제3작업과 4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작업 정렬 및 부분합. 제1작업 시트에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하여 제3작업 시트에 B2셀에 모두 붙여넣기를 한 후 다음에 조건에 같이 작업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우선 내용부터 붙여넣기 한 다음에 조건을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작업으로 오신 다음에 B의 4에서부터 H12까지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요렇게 드래그를 해주신 상태에서 컨트롤 C 눌러주시고요. 제3작업 클릭해 주시고 B의 2셀 클릭해서 엔터 해주신 다음에 조금 이거 좀 조절할게요. 조절해 주시고 그 다음에 조건 볼게요. 조건. 자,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어린이집명의 개수와 현원값을 구하시오. 어디 보자. 정렬을 어디를 해야 되나. 관리 코드는 정렬이 안 돼 있으니까 얘는 아닌 것 같고, 어린이집명도 좀 아닌 것 같고요. 지역명도 아닌 것 같고, 분류가 맞네요. 분류가 정렬이 되어 있으니까 정렬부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싹 드래그 해주신 상태에서 데이터에서 정렬 및 필터에 정렬 눌러주시고요. 정렬 기준은 분류 클릭해 주시고, 오름차순이 아니었어요. 오름차순이면 가나다라 마바사 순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아까 전에 민간이 위에 있었던 걸로 봐서는 내림차순이네요. 내림차순 해주시고 확인. 자, 그 다음에 정렬은 했고, 첫 번째 조건이 어린이집명의 개수, 두 번째 조건이 현원의 최대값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데이터에서 부분합 클릭해 주시고, 그룹화할 항목은 지금 보니까 그룹화가 되어 있는 게 민간이네요. 여기 민간, 민간, 뭐 국공립 이렇게 되어 있는 분류네요. 그러면 그룹화할 항목은 분류. 사용할 함수는 첫 번째가 아까 전에 개수였죠. 어린이집명. 현원은 아니니까 체크 해제해 주시고, 개수에 어린이집명 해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또 한 번 더 부분합. 그 다음 조건이 현원의 최대값이죠. 그러면 분류 맞고 사용할 함수는 최대값. 어린이집명이 아니라 현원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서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해제를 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아까 전 했던 거가 없어지니까요. 요거 해제해 주시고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조건이 하나 더 있었죠? 뭐였더라?
윤곽 지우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출력 형태와 맞게 작성하시오. 윤곽을 지우고 요 굵은 테두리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윤곽부터 지웁시다. 그러면 데이터에서 그룹 해제, 윤곽 지우기 해주신 다음에 얘 싹 드래그 해주시고 홈에서 굵은 테두리. 윤곽 지우기 얘기해서 지금 생각난 건데요. 제가 하나를 빼먹었어요. 뭘 빼먹었냐면요. 제 1작업에 이 선을 좀 없앴어야 됐어요. 이 선. 이 선은 페이지 레이아웃에서 눈금선 보기를 클릭해서 해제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3작업까지는 끝이 났네요. 이제 4작업이 남았네요. 4작업을 볼게요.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하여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를 같이 작업하시오. 차트 종류는 묶은 세로 막대형이고요. 데이터 범위는 여기를 한번 볼게요. 데이터 범위가 어린이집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현원, 정원 들어가는데요. 잠깐 보니까 이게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 6개네요. 근데 6개면 지금 현재 저희가 어린이집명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인데? 그죠? 그러면은 안 쓰는 애들이 있네요. 보니까 경희궁 초록, 그 다음에 이큐랜드, 구립, 마더 여기까지는 쓰고, 그 다음에 바로 라온이네요. 그러면 꼬마숲은 안 쓰고요. 그죠? 그 다음에 라온 다음에 샛별 어린이집. 그러면 밝은도 안 쓰네요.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요. 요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선택되어 있는 부분만 이렇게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 요렇게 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정원이랑 현원도 똑같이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컨트롤 이용하셔서요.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현원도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얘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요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삽입, 세로 막대형, 2차원, 세로 막대형, 묶은 세로 막대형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탁탁탁탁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좋죠? 자, 이 상태에서 그 다음 조건 볼게요. 요거는 이용해서 사용했고요. 3. 위치 새 시트로 이동하고 이름을 바꾸래요. 시트 이동부터 할까요? 예, 지금 차트 선택하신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 위에 메뉴 중에 차트 도구 디자인에 오른쪽 끝에 가시면 차트 이동이라고 있습니다. 요거 클릭해 주시고, 자, 우리는 새 시트를 사용할 거니까 새 시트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가 쓸게요. 아예 그냥 제4 작업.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시트가 이동이 돼요. 근데 제 4작업이 제 1작업 앞에 있으면 안 되니까요. 마우스를 이용해서 잡아 끌을 거예요. 제 4작업을 3작업 뒤로 이동을 해서 끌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조건에 맞게 해볼게요. 조건. 차트 디자인 도구 레이아웃 3 스타일을 선택하여 출력 형태와 맞게 작업하시오. 그러면 요 선택한 상태에서 차트 도구의 디자인에서 차트 레이아웃 마우스를 이용해서 올릴게요. 차트 레이아웃 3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스타일은 스타일 1 사용해 달라 그러셨고요. 그 다음에 영역 서식 차트는 글꼴 굴림 11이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요 차트 선택한 상태에서 홈에서 쓸게요. 그냥 굴림 엔터. 그 다음에 크기는 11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 효과, 질감, 분홍 박엽지, 그림, 요 그림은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부분. 그림은 채우기, 흰색, 배경 1. 그러면 요 겉에 테두리부터 먼저 할게요. 서식에 도형 채우기, 질감, 분홍 박엽지. 여기 그림 부분 클릭해 주시고 도형 채우기, 흰색, 배경 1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제목 서식, 차트 제목은 글꼴, 굴림, 굵게 20포인트, 채우기, 흰색 배경 1, 테두리까지 해달라 그러네요. 그러면 차트 제목 클릭해 주시고요. 홈 누르셔서 굴림 되어 있죠? 크기 20, 굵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서식, 차트 도구 서식 누르셔서 도형 채우기, 흰색, 도형 윤곽선은 검정 해주시고 여기다가 글자를 기입하겠습니다. 뭐라고 쓰시냐면 국공립 및 국공립 및, 아이고 가리네요. 그 다음에 가정어린이집, 가정어린이집 현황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조건 서식 정원 단위명의 차트 종류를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를 꺾은 선형으로 해달라 라고 해주셨네요. 지금 보니까 저희 여기 정원이요. 저희도 할게요. 그러면 정원이 지금 계열 1, 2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헷갈린단 말이에요. 어디가 정원인지 뭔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요것도 수정을 해야 되겠죠? 그럼 차트 선택해 주시고 레이아웃에서 아니다. 차트 도구의 디자인 누르셔가지고요. 데이터 선택부터 할게요. 그래서 계열 1 편집, 계열 1 편집을 이름을 계열 1 편집 이름을 정원, 그죠? 그 다음에 계열 2 편집, 클릭하셔가지고요. 편집 누르셔서 그 다음에 1작업해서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름 바뀌었죠? 자, 이름 바꿨으니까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정원이 꺾은 선형이니까 정원이 꺾은 선형이니까 정원을 클릭을 할게요. 발음이 좀 안 되네요. 정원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끝에 동그라미들이 생겨요. 이렇게 선택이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으면 차트 도구의 디자인에 차트 종류 변경 클릭해 주시고요. 꺾은 선형 중에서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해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이렇게 모양이 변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볼게요. 이렇게 꺾은 모양이 되었네요. 그 다음에 계열 출력 형태를 참조로 하여 표식, 세모, 크기 10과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어디 보자. 구림 마더 베어에 레이블 값을 표시를 해야 되고 세모 모양을 바꿔야 되네요. 그러면 정원, 요 그림 있는 부분 있죠. 네모난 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클릭, 데이터 계열 서식, 그 다음에 여기서 표시 옵션, 그 다음에 기본 제공 클릭하셔서 세모 모양 크기는 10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구림 마더 베어의 데이터 레이블이 필요하니까 여기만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얘만 선택이 돼요. 여기서 레이아웃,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 값이 오른쪽에 써져 있었으니까 오른쪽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눈금선, 선 스타일, 파선, 여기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눈금선, 선 스타일, 파선 여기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선 부분 선택하시면 이렇게 몽글몽글몽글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차트 도구의 서식, 그 다음에 도형 윤곽선, 그 다음에 대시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시면 파선이라고 있어요. 파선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축, 출력 형태화를 참조하시오. 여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부터 먼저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얘는 출력 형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현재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것도 편집을 할게요. 자, 여기 숫자 세로값 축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얘를 더블 클릭합니다. 아니면 우클릭 하셔도 되고요. 축서식 들어오셔서요. 표시 형식, 사용자 지정. 우리가 아까 전에 샵명으로 했는데 그러면 여기 밑에 0명이 표시가 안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0 쓰시고 명 요렇게 해주시면 0명이 표시가 돼요. 이렇게 쓰시고 0명 해주시고 추가 해주시고 닫기 하면 여기 0명이 추가가 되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해야 되잖아요. 오른쪽도 표시가 돼야 되니까 할게요. 오른쪽을 이제 옆에 넣어야 되니까 요 막대기 보이시죠? 현원 클릭해 주시고 오른쪽 클릭, 데이터 계열 서식 눌러 주셔서 그 다음에 보조축 클릭해 주세요. 그 다음에 닫기. 자, 이제 보조축이 생겼는데요. 근데 보조축 지금 보니까 단위가 0, 40, 80, 120, 160 이렇게 되네요. 그럼 우리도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축 서식 누르시고 오른쪽 클릭하셔서 얘 축을 클릭해 주시고 축 서식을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최대값 고정 160 맞고요. 최소값 그냥 0. 그 다음에 단위가 40단위로 커지니까 주단위 고정 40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쭉 바뀌는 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얘가 지금 0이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 여기가 저희는 0인데 얘는 빼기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전 그거랑 동일하게 좀 이렇게 응용해서 쓰시면 돼요. 요 상태에서 축서식 들어가셔서 그 다음에 표시 형식 사용자 지정해서 샵을 써주시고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추가해주시고 닫기 해주시면 여기가 빼기로 변합니다. 자, 그 다음 조건. 범례명을 변경하고 출력 형태를 바꾸시오. 범례명 바꿀 게 없네요. 저희는 이미 돼 있어서 안 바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서를 삽입한 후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시오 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도형, 삽입, 도형, 그 다음에 말풍선인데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이렇게 빈 곳에다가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얘는 글꼴이 아까 전이랑 똑같이 얘도 굴림이에요.
아까 전에 지정이 굴림이었으니까요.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글자는 최대 정원, 최대 정원. 글씨색은 아까 검은색이라 그랬으니까 검은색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모양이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해주시고 위치를 잘 봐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서식에서 채우기는 흰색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파랑색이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가 가운데 정렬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와 맞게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아, 얘를 좀 길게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길게 잡아 당기시면 돼요. 그 범례가 저처럼 이렇게 두 줄로 내시는 분이 이제 잡아 당겼는데도 모양이 안 변한다. 그러면은 그러실 때는 그냥 데이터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있죠, 범례. 요거를 편집해 주시면 돼요. 그냥 직접 쓰시면 돼요. 정원, 단위, 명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돼요. 확인. 그럼 한 줄로 되죠? 그죠? 그러면 여기까지 쭉 다 된 것 같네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요렇게 하셔서 이제 저장하실 때 도중에 계속 저장을 해주셔야 되고요. 한 번 더 저장하실 때 확인해 주시고 전송해 주실 때에는 여기 밑에가 이게 작업 표시줄이거든요. 작업 표시줄에 보면은 코아스 프로그램이 있어요. 클릭해 주셔서 오른쪽에 답안 전송하시는 거 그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또 엑셀 문제랑 풀이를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